자, 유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일단은 우리 앞서 우리 길둘 다시 한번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오늘 이제 리부트 오 일차입니다. 이제 목표로 잡고 있었던 카오스 벨룸 남은 딱 이억을 벌고 spec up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카벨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먼저 보상을 좀 받을게요. 아, 뭐야 뭐야 수령한다. <laughs> 돈 수령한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짠! 아, 추업 존나 아깝다. 야, 이건 돌림법 하지 않니? 십억으로 뭐 하냐고요? 야, 자꾸 너무 희망을 짓밟지 마. 십억 나 이거 모으는데 진짜 열심히 모은 거야. 일 점 이 퍼센트 끝! 제발! 아, 골클배 떴고 제발 성배 떴냐? 아. 오! 삼 퍼센트 이상 쓰면 공사! 구십급 에픽인가요 거의? 몽벨급이야 이거 나한테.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우리. 자, 그러면은 이제 collect 하면은 짜잔, 드디어 십억을 벌었습니다. 이제 spec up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... 큐브 건들자. 이거 뭐, 이거 뭐 돌려야 돼? 장큐? 장큐가 잘 올라가요? 물량전? 열 개만 사볼게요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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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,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이거. 오, 이거 진짜! 이건 종결이야! 이탈이잖아, 이탈! 와, 이건 뭐 유니크급인데? 와, 유픽 유픽! 너 이제 너만 가주면 돼. 와, 조졌다. 잠깐만요. 영끌보 좀 할게 잠시만. 야, 이억 아직 있다. 야, 이거 솔직히 말할게. 본섭에 이삼십만 원 이거 쓴 것보다, 아니 오십만 원 쓴 것보다 지금 기분 더 나빠요. 이 새끼는 미친 개 드디어 왔다. 와! 감사합니다. 와! 와! 와, 이제 여기서 보공 한 장만 띄워주면 돼. <laughs> 와, 진짜 눈물 흘릴 뻔했네. 보공 띄워야 돼, 보공. 그간 리부트 방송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 저에게는 그게 남았습니다. 이게 있습니다. 깝니다. 자, 드디어 깠고요. 자, 사 단계는 이억 매수에 코드 삼십 개 영어 다섯 개입니다, 여러분. 이건 아직 안 깝니다. 아직 이거는 까면 안 돼. 정말 이거는 힘들 때.
아, 까비. 아, 열 개. 아, 왜 방무 가져갈까? 방무 삼십 퍼센트를 지금 작용하면은 칠팔사칠. 아, 근데 여기서 방무가 더 올라가면 그 완전 카벨룸 최고의 방무야. 그러면은 어빌리티를 돌리자. 아, 매액 십사 퍼센트가 이거 개 좋은 거 아닌가? 이거 잠궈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유니크잖아. 유니크 잠그고 해야 되는 거지. Go! 아, 스킬 재사용이다. 이거는 너무 안 좋다. 이것도, 이거 뜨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뜨네. 잠깐만요. 육십 시간을 채우면은 프리미엄 피씨방 장비 선택권을 줍니다. 여러분, 이건 제가 피씨방에서 열심히 한 거잖아요. 이건 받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건 제가 열심히 한 거잖아요. 제 노력을 받은 거잖아요. 그치? 피어싱 스피어? 추업! 그렇지. 개 꽂은 거 같은데? 야, 이게 몇 추예요? 사, 오 추요? 어차피 이거는 공짜야. 주부 또 돌면 돼. Go! 칠십구? 데미 육 퍼센트, 오에서 오 퍼센트? 아, 잠깐만. 이러면은 제발! 아, 씨발, 이거는 하지 말걸. 어? 아, 우루스 상점! 오, 하나 샀어. 가자! 아, 좆됐다. 그냥 하지 말걸. 보공에 가져갈걸. 씨부레. 내가 지금 코인 삼천오백 개 모았잖아요. 코젬을 지금 한 삼십 개 사. 영안을 네 개만 사자. 네 개만 더 사볼게요. 그렇지. 육십삼이면은 그냥 쓸만해. 그냥 삼 추잖아. 보공 안 붙어도 돼. 괜찮아. 오케이. 뒤졌다. 십이 등급까지 올라갔다. 호강 개망했지만 할 수 있어. 자, 이제 아이템을 장착해볼게요. 일단은 한번 어느 정도 스펙이 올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스펙이 제가 육천백구인데요. 지금 백오십만 정도 되네요. 이렇게 장착하면은 짠! 야, 그래도 거의 약, 약 일 점 오 배 이상 올랐는데요? 자, 방무 아주 깔끔해. 보호공은 일사일이야. 하필. 하필 일사일이고. <laughs> 아이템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 진짜 딱 그냥 정말 다 순수하게 맞춘 템들입니다. 보고 데미지. 그렇지. 이렇게 하자. 이러면 되겠네. 도전해봅시다. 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아시다시피 저는 정말 좀 링크랑 유니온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인기도 버프 올려주고 길스 들어갑니다. 내가 쓸 수 있는 슈퍼 파워 쓰고 이 파란별 물약을 먹으면 방무가 팔십칠 점 구사 퍼센트가 됩니다. 가보자! 아, 떨리네. 야, 존나 센데요? 아, 피어스 사건 날랐다. 솔직히 여러분 놀랐죠? 내가 이렇게 잘 잡을 줄 몰랐지. 딜은 우겨 넣어줘야지. 이제 극딜 이십 초. 근데 bind가 있는 게 제일 베스트니까 bind 있을 때 극딜을 넣자고요. 아, 이거 죽는다. 어허, 넌 뒤졌다 새끼야. 링카 쳤어. 링카. 무적 상태 끝나갈 때쯤에 bind. 그럼 여기서 이제 사이클론 낙인 안 걸리게 해주고 십오 스택을 쌓을 때까지 계속 딜 넣어준 다음에 한번 들어가 나왔을 때 티, 티 나올 거거든요. 자, 여기서 오라 던져주면서 딜 마, 마무리 지어주고. 어, 뭐야 뭐야 씨발 뭐야 뭐야 개새끼야, 이거 왜 이쪽이야. 잠깐만, 여기 가서 못 끼면 안 되는데 이거. 자, bind 걸고 비올더 사이클론의 막타는 다크니스 오라로 마무리! 카벨루까지 잡아줍니다 여러분. 오 일차에 실적을 한 팔 일, 팔 일 정도 했고요. 네, 리부트에서 카벨룸을 딱 컷해준다. <laughs> 기스도 크겠지? 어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결정석 값은 얼마인지 확인 좀 해볼까요? 와, 육천이백이다. 그치. 아, 근데 아, 솔직히 이거 피케임 받는데 이거 좀 아쉽긴 하거든? 피케임 받는데 이걸 이제 끝내버리면 좀 아쉽기도 한데, 아, 모르겠어요. 나 지금 할 게 많아. 그러면 일단은 내가 본 서버를 이제 좀 이제 은월하고 칼리 준비를 좀 해야 되잖아. 그거 상황을 좀 볼게요, 여러분. 그래도 약간의 성취감을 느낀다. 아, 깔끔했다. 어, 유바.